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공격? 아니야, 굳이 내가 이걸 할 필요는 없어 보여. 정크랫! 정크랫! 채팅에 말이 별로 없으니까 심심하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채팅을 하셔야 돼요, 여러분들이. 이 방송이 재밌으려면 이 하는 사람이 재밌고 말고 중요한 게 아니야. 채팅창이 재밌어야 돼. 진짜 이거 제가 하나무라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, 예? 여러분들 딱 보시면은 아는 게, 봐봐요, 봐봐요. 어? 요? 오, 봐봐. 아, 여기, 오, 이번 판은 좀 덜하네요. 이번 판 덜하면 내가 해야지. <laughs> 내가 다 깨부셔야지. 내가 다 깨부셔야지. <laughs> 야, 여기 사장님이 말이야, 어, 자기 퇴직금이랑, 어, 사채 다 끌어써가지고 말이야, 어, 이거, 어, 세, 어, 겨우 들어가지고 말이야, 어, 비싸게 세 주고, 어, 어, 이 건물 딱 빌려가지고 말이야, 어, 딱 이렇게, 어, 오락실 딱 차렸는데, 어, 사람들이 말이야, 어, 이거 딱 들어오면은, 맨 처음 하는 게 뭐예요? 오락기 다 부수는 거야. 사장님 망하라고, 어? 사장님 망하라고 다 이런다니까? 이거 어쩔 수가 없다니까, 이거. 그러니까 이게 트렌드예요. 남이 고생해서 만든 걸 이렇게 무너뜨리는 게 이게 트렌드라 어쩔 수가 없어요. 저도 부수는 겁니다. 아, 전 별로 이러고 싶지가 않은데, 예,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게 트렌드라. 멀럭 어딨어? 어, 안다요.
앞에 적포탑이야.
앞에 적포탑이야. 오케이, 올라갔어. 벌써 잡았어? 아, 나 너무 아파. 보통 여기가 place. Hot place지. 그렇지. 깔끔하게 잡아주시고. 온단 말이야. 분명히 여기로 온단 말이에요. 올 수밖에 없어. 온다고, 여기에. 온다, 온다. 오는 소리가 들린다. 와라. 왜 안 와? 시메트라 있어? 올라가서 잡아야지. 어, 어디 갔지? 뭐야, 이거? 어? 왜 졸로 안 와? 시메트라 있나? 없는데? 아, 있는데?
거점에 도착했어.
뭐지? 뭐지?
할아버지! 끝.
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취미유저님 토요일 몇 시에 오버워치 하시나요? 매일 하는데요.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는 한 오후 한 열 시부터? 오후 한 열 시? 예, 좀 늦어요. 가야지. 어, 뭐, 뭐야, 벌써 우리 팀 저 안에 들어갔어?
冻住，不许走！
난 너무 없잖아. 기다려. 뭐래? 안녕! 안녕! 아, 안녕! 얘들아, 안녕!
최고의 플레이.
근데 진짜 빨리 끝났다.
不许走！
썰어! 썰어버려!
탁월합니다.
몇 분 걸렸어? 이 분 이십이 초. 오! 콩이다!
반복할 가치가 있는 성과였어요.
칠리콩 까다. 그래서 디바가 둘이었구나. 콩의 가오네. 죽이는 타이어로 처치고 이고, 결정타도 이 곱하기 삼이고, 처치 팔도 이의 삼 승. 그러니까 여기 삼이 있는 거예요. 이의 삼 승은 팔이니까. 어머나 세상에! 황신의 가호가 있었네, 이번 판은.